박지연의 에이에스엠알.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음식 소개하기 전에 드릴 말씀이 있어요. 왜 환자복 입고 찍냐고 물어보시는 분이 많았는데 이게 편해가지고 굴러다니는 거 입고 있던 거였거든요. 근데 이거 입고 있어서 그런지 갈비뼈가 나갔어요. 그래서 오늘 메뉴는 갈비탕입니다. 그럼 맛있게 먹겠습니다.
음, 이 맛집이네.
갈비가 나갔으니까 갈비를 뜯어볼게요.
뭔데? 아, 잠깐만. 아, 아, 아파. 자, 아, 진짜 죽어.
뭐라고? 어, 안 해, 안 해. 오늘, 아, 오늘 안 할 거야.
나 진짜, 아, 나 진짜 죽어, 오빠.
어, 해, 해, 해. 어.
진짜 하지 마.
아, 씨, 오늘 안 해. 뭐 시켜, 뭐 시켰어?
안 해. 응? 갈비탕.
아, 뼈 아파가지고?
갈비, 갈비뼈 아파서 갈비탕이지?
갈비 낫겠네.
아, 진짜, 진짜 안 돼.
어, 하지 마.
나 진짜.
오늘, 오늘 진짜 웃기지 마세요, 지연이. 방해하지 마세요.
음.
야, 틱톡 찍는데 여기 있으면 어떡해!
아, 진짜 갈비 나가.
아, 틱톡 찍. 아, 씨.
야, 정원이 형 팔로우 백 명이야.
아. 아, 가, 가, 가.
정원이 형이 해병대 넘버 원인데
아, 진짜 하지 마.
아, 진짜. 빵댕이, 빵댕이 흔들어, 이거. 아, 박자 때문에 망했어. 아.
나가라고! 음.
아, 와, 씨. 와. 아, 씨. 어, 어, 여기 어디야? 아.
야, 이 개새끼야. 완전 똑바로 해, 이씨.
야, 이 새끼야. 아, 아, 오빠 참어.
아이.
아, 오빠 참어.
아, 죽여버리겠다, 진짜, 이씨.
진짜 안 나.
아, 운전 똑바로 해, 이씨.
오빠 참어. 오빠 참어.
죄송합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이어가지고. 죄송합니다.
아, 진짜.
그만하세요 이제 그만해. 이제 그만해.
아,
이제 먹고 나가야 돼.
아, 진짜 너무 힘든데. 나으려면은 잘 먹어야 돼. 진짜 아파서 입맛이 없는데 나으려고 먹는 거야, 나으려고. 진짜 나 입맛이 하나도 없어.
지금 대피하세요! 대피하세요! 메가 쓰나미가 왔어요! 대피!
동지들이여! 일어납시다! 오빠들의 식당권 보장하라! 보장하라! 언제까지 오빠들은 주댕이냐 주댕이냐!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장하라! 철폐! 독재!
야!
야!
야! 야!